이번에 바우히니아 도데카헤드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바우히니아 도데카헤드런 지금 어디까지 맞췄냐면, 지금 다 맞춘 상태에서 리뷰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써가지고 이걸 좀 성능이랑 난이도 이런 걸 살펴보니까 그 와중에 어느 정도 이 상태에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센터 공식이랑 내부 삼각형 공식 모르는 상태고요. 이거 맞춰야 되는데 이 삼각형 공식 진짜 어렵기로 소문났죠 뭐. 어찌되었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언박싱 영상 할 때 진짜 뻑뻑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잘 돌아갑니다. 지금 잘 돌아가는데 가끔씩 이렇게 하는 게, 아까 이렇게 돌렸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약간씩 뻑뻑할 때 있습니다. 아주 조금씩. 그래서 다른 면으로 돌리는 게 편할 때, 그럴 때가 조금 있고요. 지금 사실 잘 모르겠는 게 내일 아마 택배 올 거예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그때 포함된 게 인세니티 큐브, 악마은운, 그리고 마스터스 큐브 사면서 타키온 윤활유하고 실지 제거제 샀는데, 타키온 윤활유가 이런 특수 큐브에 잘 먹는다고 하니까 한번 그걸 써보고 이걸 평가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거 안 한 윤활유 안 뿌린 상태에서도 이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간다. 이 정도. 그리고 이거 전불이 돼요. 전불. 전불이 중요한 건 아닌데, 전불이 되는데, 전불이 되는 면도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무난하게 돌아가고요. 그렇다 해서 성능이 좋은 건 아니고요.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안 좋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안 좋아요. 바람 시리즈 중에랑 제가 한 큐브들 중에 MF8 큐브들이 조금 길들여야, 지금 MF8 로고 보이시죠? 지금 M8 로고예요. 아, 보이나? 지금 얘 보이는 게 M8 로고인데, M8 큐브는 조금 뻑뻑하죠. 보통 뻑뻑합니다. 근데 물론 크레이지 시리즈 다양고 합작이죠. 거의 M8이 주도하다시피 했는데 그거는 되게 진짜 성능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도 어찌되었든 이거는 바우히니아 도덱 시리즈니까 여기서 정보를 많이 못 얻으실 수도 있으니까 리뷰를 다시 찍을 수도 있고요. 제가 혹시 제가 또 다른 큐브를 사고 참교육을 당해가지고 이 큐브 성능 생각보다 좋았다, 예를 들어 바구아나 지으바퀴처럼 생각보다 이 정도면 좋았다, 차라리 이 정도가 나았다 라고 영상을 또 올릴 수도 있는 거고요. 어찌되었든 큐브를 살 때마다 참교육을 당하니까. 다섯 번째 바람 시리즈는 사실 솔직히 잼6로 예상되는데 지금까지 한 건 약간 바구아 응용이라니까. 근데 막상 살 건 아니고 한동안 쉴 겁니다. 이거 하고. 쉰다는 게 큐브를 쉰다는 건 아니고 조금 고난도는 아니고 중난도? 저난도까지는 아니고 중난도 큐브들을 좀 해본다는 얘기고요. 예를 들어 이번에 산 인세니티랑 걔네들도 다 중난도에 속하잖아요. 잡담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거 난이도 설명드릴게요. 난이도 지금까지 하는 거 약간 좀 지으바퀴보다 큐브로서 자질이 좀 탁월한 큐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해법으로 풀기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어려워요. 생각보다. 조금 공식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좀 머리를 많이 굴려야 되는, 정해진 공식이 없어요. 보통 X자 공식이라고 아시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지금 걸리죠? 성능 안 좋습니다. 이거 좋지가 않아요, 별로. 이런 식으로 X자 공식 사이클이 이렇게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는, 아니 얘는 여기로 갔구나. 아닌데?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야 맞아지니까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갔고 여기 있던 게 여기로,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갔네요. 이런 사이클로 생각하면서 진짜 이걸 진짜 응용을 많이 하고 확대를 해가지고 렉스큐브에서도 했다시피 렉스큐브는 보통 이렇게 딱 한 개를 돌리고 X자 공식을 쓰잖아요. 이거는 막 몇 개씩 돌리고 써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오각형이기 때문에 상판도 정말 상황 판단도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당혹스러운데 일단 일시정지 해볼게요. 네, 아까 폭발을 했는데요. 차라리 조금 보여드린 것 같아요. 폭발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폭발을 하냐? 약간 조금 한 이 정도씩 폭발을 해가지고, 폭발은 잘하는데 범위는 작아요. 범위가 작고 맞추기 좀 쉽습니다. 렉스다 보니까. 렉스큐브는 막 끼워 넣으면 돼요, 그냥. 그래가지고 범위가 쉽고 또 범위도 넓지 않기 때문에 뭐 폭발해서 그렇게 지장은 없고요. 이런 내부 삼각형 조각들이 튀어나갈 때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상 MF8 바우히니아 도데카헤드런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